네, 차립니다. 오늘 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막장 된장찌개를 끓이고 <laughs> 있습니다. 저녁 창거리가 별로 없어서 거품 좀 걷어낼게요. 네, 저녁 창거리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된장 끓여서 <laughs> 같이 먹으려고 끓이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여기에 넣은 거는 어머님이 주신 막장입니다. 막장을 넣고 또 어머님 텃밭에서 기르신 파를 이렇게 부드러운 파를 넣었습니다. 그리고 용호가 다준 요리 두부를 이렇게 넣었습니다. 넉넉한 요리 두부여서 이렇게 좀 남겼습니다. 네, 잡곡밥이 너무 오래 밥솥에 있어서 드러내고 지금 새로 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찹쌀도 지금 좀 벌레가 <laughs> 생기고 있어서 찹쌀도 넣고 식은 밥도 얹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잘 먹을게요. 네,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네요. 양파 하나를 넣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넣은 거는 이렇게 빨리 빨리 육수 낼 때 쓰려고 빻아둔 멸치 가루를 넣었습니다. 멸치 가루 2스푼을 넣었습니다. 그리고 어제부터 잘 먹고 있는 콩나물 북엇국입니다. 김치 콩나물 북엇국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오늘 욕심내지 말자 하는데, 네, 오늘 까자 보여드릴게요. 네, 제가 욕심낸 까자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네, 보통은 전도에 가면 간식 주시면 아꼈다가 이거 조금만 아꼈다가 현우하고 같이 먹어야지 하고 가지고 오는데 오늘은 먹기 시작했는데 과자가 너무 <laughs> 맛있었습니다. 달콤한 맛을 좋아하는데 달콤바인데, 네, 달콤 바삭이네요. 네, 과자가 있어서 제가 다 먹어버려서, 네, 남은 과자 더 가져가세요. 근데 선물 못 받은 분들 하나씩 가져가세요 했는데 제가 선물도 받았는데, 네, 퀴즈를 맞췄습니다. 인내의 소망이란, 소망의 인내라는 <laughs> 퀴즈를 맞췄는데 오늘 설교 본문 말씀 소망의 인내라는 퀴즈를 맞춰서 가방을 파우치를 받았는데 이걸 또 욕심냈습니다. <laughs> 예, 바삭한 걸 보니까 현우 한 개 주고 은우도 한 개 주고 용호도 한 개 주고 싶은 생각에 세 개를 잡았다가 집사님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해서 다시 다른 분 두 개 드리고 하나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네, 온 가족이 나눠서 잘 먹을게요. 네, 오늘 각장로는 그걸 대접을 했다고 합니다. 중고등부 강도사님이 계시는데 강도사님이랑 현호은호가 각장로 반인데 현호은호랑 또 승우라는 친구와 형구라는 친구도 냉면을 사주고 대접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전도에 갔다가 까자 욕심 냈다가 네, 많은 분들 앞에서 창피를 당해서 <laughs> 네, <laughs> 네, 저도 이제 대접하는 엔젤송 되기 기도합니다. 네, 오늘 모시 송편인데 교회 간식으로 점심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오늘 점심때까지 먹었는 <laughs> 약인데 엔젤송 약인데 지금은 또 용호가 다시 제한테 오는 것 같다고 하면서 엄마 어떻게 이렇게 힘든데 견뎌주셨어요 하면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네, 용호도 빨리 회복되길. 네, 모든 분들 아픈 곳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기도합니다. 네, 매운 고추가 들어가서 더 맛있게 되었습니다. 네, 두부도 용호가 사준 두부도 넣었습니다. 양파도 넣었는데 감자까지 있으면 감자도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네요. 예, 집에 막장이 있어서 막장으로 이렇게 맛있는 된장찌개 완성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오늘 아침에 각장로랑 또 산책도 신천에 가서 산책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하고 산책하고 와서 또 각장로는 달리러 가고 또 지금도 걷고 <laughs> 있는데 달리고 있는데 모든 분들도 열심히 운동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네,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God bless you. Thank you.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제 구독해 주시는 유선순 <laughs> 유지사님께서 환갑을 맞으셔서 오늘 샤인머스켓이랑 또 크루바삭이랑 까자랑 달콤바삭이네요. 달라는 과자랑 또 사기님께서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잘 먹. 집사님께서 한갑이어서 한턱 내셨다고 하는데 집사님처럼 저도 전도에서 대접하고 그런 엔젤송이 <laughs> 되어야 되겠습니다. 저도 집사님 그런 거 대접하는 모습을 본받고 싶네요. 예, 유 집사님 한갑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생신 맞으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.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행복하세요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 또 내일부터 하나 되게 하소서 초교파 여평신도 집회가 <laughs> 있는데 제가 저희 전도에서 대표로 또 회비도 들고 가려고 합니다. 참가비도 오늘 5,000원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또 10시에 교회차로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길 기도드립니다. 예, 기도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은혜로운 시간 되길 기도드립니다. 네, 행복하세요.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샬롬.